삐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할만한 모바일게임 추천입니다. 다양한 게임들 가운데 새로 오픈한 신작이거나 대형 업데이트 및 보상을 많이 주는 이벤트를 비롯한 다른 작품과의 콜라보 및 현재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 유료 모바일 게임들까지 모두 포함한 뒤 이번에 즐겨보기 좋은 작품들을 골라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요즘 할만한 게임이 없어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소개하는 게임이나 제 채널에서 매주 추천하는 모바일 게임들 가운데 하나쯤 골라 즐겨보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할만한 모바일 게임은 무엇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번째는 리버스 1999입니다. 뛰어난 스토리로 사랑받고 있는 RPG 장르의 게임으로 영상이 올라가는 다음 날인 7일부터 어쌔신 크리드와 콜라보가 진행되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한 시대와 그 속의 사람들까지 사라지며 과거로 돌아가는 폭풍우라 불리는 현상을 주제로 한 독특한 스토리와 이러한 설정으로 인해 1929년 경제대공황이나 1969년 아폴로 11호의 달 착륙 등 실제 역사적인 사건이 섞여있는 이야기를 체험할 수 있었으며 타임키퍼 주인공과 마도학자라는 매력적인 캐릭터들을 비롯해 전투에서는 카드를 합성해 사용하는 등의 전략적인 요소와 화려한 스킬 연출까지 보여주고 있어 꾸준하게 매니아층을 잘 유지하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라이브 2D로 표현된 깔끔한 일러스트와 국내 성우진분들의 더빙으로 인해 스토리에 대한 몰입감도 높은 모습이었는데요. 최근에는 어쌔신 크리드와 콜라보가 영상이 올라가는 다음 날인 8월 7일에 업데이트된다는 소식과 함께 신규 캐릭터 에지오 카산드라 알렉시오스와 신규 스킨이 추가될 예정이었고 매일 접속을 통해 최대 순결의 빗방울 2700개와 탕약 캔디 30개를 받을 수 있다거나 에지오와 카산드라의 픽업 복귀권을 각각 10회씩 지급해주고 출석 이벤트를 통해 최대 20개의 모노로그부터 여러 보상을 주는 것을 비롯해 5성 콜라보 캐릭터인 알렉시오스를 무료로 배포하며 다양한 콜라보 이벤트를 통해 많은 보상도 받을 수 있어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스토리가 좋은 모바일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이번 어쌔신 크리드 콜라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리버스 1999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번째는 열혈강호 귀환입니다. PC 온라인 게임 열혈강호의 모바일 버전으로 영상이 올라가는 다음 날인 7일에 출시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이번에 오픈런으로 시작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도검, 궁, 창, 의원까지 5개의 직업 중 하나를 선택해 육성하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원작의 느낌을 너무 잘 살려 이게 2025년 게임이 맞나 싶은 추억의 그래픽과 몬스터를 몰아 사냥하는 특유의 전투 시스템을 비롯해 레벨을 올리며 승급하고 새로운 무공을 배우는 요소부터 정파와 사파로 나뉘어 싸우는 유저간 대전이나 몬스터부터 맵까지 거의 똑같기 때문에 예전 열혈강호를 해본 분들이라면 아마 쉽게 적응이 가능할 것 같은 모습이었는데요. 이외에도 마을에서 개인 상점을 열어 아이템을 사고 팔 수 있다거나 사냥을 통해 아이템을 파밍하는 재미도 존재하고 캐릭터를 꾸밀 수 있는 코스튬과 영수 같은 요소도 볼 수 있었으며 영상을 위해 해외 버전으로 미리 플레이해보니 신규 직업으로 쌍검도 추가될 것 같았는데요. 그리고 내일 오픈하는 한국 버전은 사전 예약이 100만을 넘었기 때문에 플러스 5 황금 강화부와 하급 수정부를 비롯한 예약자에게 어흥소엽 코스튬과 다람쥐 영수 등을 지급할 예정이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전 예약도 미리 해두시길 바라며 예전 열혈강호 게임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무협 세계관의 신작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열혈강호 귀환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신월동행입니다. 초자연을 테마로 한 탐험과 전략적인 전투가 특징이라는 턴제 RPG 장르 게임으로 영상이 올라가는 다음 날인 7일 오픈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오픈런으로 시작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기억을 되찾는 주인공의 이야기와 몰입감 있는 스토리를 즐길 수 있고 4명의 캐릭터를 팀으로 구성해 싸우는 턴제 방식의 전투와 꽤 괜찮은 전투 모션 및 화려한 스킬 연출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또한 맵을 탐색하고 단서를 획득한 뒤 스토리의 실마리를 찾아 해결해야 하는 추리게임 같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거나 파티 구성, 고유 스킬 지원 능력, 필살기 등을 전략적으로 사용해 싸우는 전투 등 여러가지 특징을 보여주고 있어 기대를 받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영상이 올라가는 다음 날인 7일에 정식 오픈이 확정되었다는 소식과 사전 예약자 50만 명을 달성해 오성요원 목면과 뽑기권 10장이 지급될 예정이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초자연 미스터리를 소재로 한 독특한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이나 애니메이션 같은 그래픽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신월동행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도라에몽의 팥빵가게 스토리입니다. 도트 그래픽의 시뮬레이션 게임을 제작하는 것으로 유명한 카이로소프트와 인기 만화 도라에몽이 콜라보한 게임으로 최근 약 40% 할인을 진행해 13,000원에 구입할 수 있어 이번에 구매해서 즐겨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제목처럼 일본식 팥빵인 도라야키 가게를 운영하는 방식으로 주인공인 도라에몽을 비롯해 진구 이슬이, 퉁퉁이 비실이 등 원작 속 다양한 등장인물들이 귀여운 도트 그래픽으로 구현되어 있으며 어떤 재료를 사용해 팥빵을 만들고 데코레이션에 무엇을 사용하는지에 따라 품질이 달라진다거나 새로운 재료를 찾으면 팥빵뿐이 아닌 빙수, 붕어빵, 경단 등 점차 다양한 디저트도 만들 수 있게 되고 디저트를 올려놓을 선반이나 테이블 등을 배치한 뒤 가게를 오픈해 손님들에게 판매하는 방식과 시식회에 나가 디저트를 평가받기도 하는 등 즐길거리가 생각보다 많은 것이 장점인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점원으로 고용한 동료의 스탯에 따라 재료를 찾거나 장사를 방해하는 사람을 쫓아내기 쉬워지기도 하고 주방에서 디저트를 만들거나 계량할 때 도움이 되는 등 다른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 점원을 고용하는 것도 중요했으며 랭크가 올라갈수록 부지를 더 확장할 수 있고 건설할 수 있는 시설도 늘어나기 때문에 성장하는 재미가 있다는 점과 다양한 컨셉으로 꾸밀 수 있는 가게와 도라에몽에서 나왔던 유명한 아이템들을 소재로 한 암기빵 훈련, 대나무 헬리콥터를 타고 즐기는 미니게임 등의 많은 콜라보 요소까지 있어 가격이 개발사의 다른 작품들에 비해 비싸기는 하지만 그래도 좋은 평가를 받는 모습이었으니 카이로소프트의 게임을 즐겨하셨던 분들이나 만화 도라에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도라에몽의 팥빵 가게 스토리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발할라 서바이벌입니다. 카카오게임즈의 오딘 발할라 라이징 개발사에서 제작한 hack and slash 방식의 로그라이크 장르 게임으로 최근 오픈 200일을 앞두고 여러 이벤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오딘과 동일하게 북유럽 신화를 배경으로 로키에게 납치된 여왕을 구출하는 내용을 그리고 있으며 warrior sorceress rogue 중 하나를 선택한 뒤 스테이지에서 등장하는 많은 적들과 싸우면서 경험치 보석을 모아 레벨을 올리고 레벨이 오르면 무작위로 제시되는 3개의 스킬 중 하나를 골라 배우거나 이미 배운 스킬을 강화하는 익숙한 뱀파이어 서바이벌 같은 진행 방식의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top view 시점에서 보여지는 퀄리티 높은 그래픽이나 스테이지마다 플레이 타임이 10분 정도로 길지도 짧지도 않기 때문에 몰입감 있게 집중해서 즐길 수 있었으며 강력한 보스와 싸우는 요소나 장비도 재질을 골라 파밍해야 하고 옵션 이동 같은 시스템도 있기 때문에 스킬이나 장비를 맞춰나가는 재미도 있었는데요. 이외에도 한 손으로 어디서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세로형 화면이라는 점 등 여러가지 특징이 있어 시간 때우기용으로 괜찮은 느낌의 작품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오픈 200일을 기념한 업데이트가 진행되며 Endless 바캉스 던전을 통해 오리튜브와 다이아를 받을 수 있다거나 200일 큐브를 사용해 여명의 클래스 선택 소환권, 무기 티어 승급 재료 등을 획득할 수 있고 미션을 수행한 뒤 황금 구슬을 얻어 핀볼에 사용하면 여명의 클래스 선택 소환권과 상급 스킬 강화석 랜덤 상자 등을 얻을 수도 있었으며 특별 상점에서 영웅 무기 소환권과 5tier 보석 선택권 등을 교환할 수 있는 이벤트도 있었는데요. 그리고 8월 14일까지 응원 메시지를 작성한 모든 유저에게 영광의 무기 소환권과 보석 소환권도 주는 등 200일을 맞아 이벤트를 통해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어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뱀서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가볍게 즐겨볼 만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발할라 서바이벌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이외에도 다른 게임들의 소식도 짧게 더 살펴보자면 우선 내일인 8월 7일 소녀와 마왕 2명의 주인공으로 진행하는 방치형 RPG 디바인 엣지가 오픈하며 23종의 직업군과 32종의 동료 캐릭터 및 수동과 자동이 섞인 편한 전투를 즐길 수 있고 오픈을 기념한 여러 이벤트도 진행될 예정이라 시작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저니 오브 모나크에서는 독립된 신규 서버 발라카스를 오픈하며 출석을 통해 신화영웅 3종을 지급해준다거나 영웅 픽업 다이아룰렛 패스 등의 혜택을 제공하면서 망해가는 게임을 살려보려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하기 좋은 모바일 게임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한 작품들 이외에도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게임들 중 아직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작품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위에 나오는 카드를 터치해 많은 이벤트와 업데이트 소식이 있는 다른 모바일 게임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있잖아, 구독은 누른 거 맞지? 다른 영상도 재미있는데 안 보고 갈 거야? 진짜 진짜 이거 안 볼 거야?